자! 가봅시다. 이런 금화따기에서 탈출해 보자고요. 레따기로 가봅시다. 씨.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안녕하세요.
왔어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투스나니까 B스나 센스나 보일 것 같아요.
개보했다, 개보했다. 개보한 거 P30.
아니, 아씨, 센 먹혔어요, 이미.
생겼다 올라갈게, 울게다.
미션 실패.
나비?
블루팀
아, 미안해요.
센 오는 것만 봐줘, 센 오는 것만, 얘들아.
키트 갖고 왔어요.
나 센 작업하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거 개보하는 거 봐서 포즈 하나 비어있는 거 같은데, 쟤네.
스나가 셋인데, 이거? 스나만 조심해봐. 센 하나 다운이야. 센 라플 다운.
네.
책방 스나 나오는 거 조심해봐.
제가 책방 볼게요.
센 다운. 책방. 책방.
있다, 스나. 형, 앉아줄게. 스나 있어.
아, 씨발.
아, 형. 아, 쏘리.
하나 이거 센으로 해서 A 가자.
네.
다른 데서 죽지 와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얘 센 계속 잘라올 것 같아. 개구만 봐줘. 개구랑 책방 오는 거만 봐줘봐. 예?
아.
센사 다운이야. 둘이 같이 밀면 돼. 둘이 인부에서 다시.
왼쪽, 왼쪽.
조심, 폭 조심.
아, 다운.
나이스.
이렇게 하자, 얘들아.
이거.
얘네 스나 많으면 그냥 센 쪽으로 하면 되긴 해. 나이스! 아, 형들 말 맞추는 거 좋은데? 나이스!
삐삐삐. 나이스. 와, 이거 10점까지.
냐미 냐미 냐미. 야, 설 어딨어?
어, 뒤에. 뺏겼다, 이거.
아, 나 빨리 저 카피바라요. 아, 야미예요. 아, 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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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미. 나 설에 미친 새끼.
수고하셨습니다.
카바미야! 고생했어요, 형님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박스, 박스, 박스.
얘는 몰라요.
A 설대. 해출배세요! 카바미야! 나이스!
승급전 외치면서 가볼게요. 레전드 승급전. 자, 금화딱이사 레딱이로 슈 가봅시다.
이상하게
애쇼 보고 있어 이거. 피쇼 다 꼽아.
에이, 용갔다.
애션 있는데 그냥.
그러니까 아니 자꾸 뭐라 떠드는 거야 씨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대문 대문 30. 대문 P 대문 P 20 대문 P 20.
대문필
컷! 컷! 컷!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하나 더 남았다. 이거 뛴다 이거.
애쇼.
아, 뭐야 씨.
애쇼.
보이는 거 없지.
뒷길 뒷길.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야.
야, 포대 필. 포대 필. 라플이었어, 라플.
1mm 월샷 있다 이거. 1mm 월샷 있어.
삐졌다. 삐졌다 갔다. A 하나 필이야. A 필이야. A 와봐. A 와봐.
A 질러.
A 다운 A 다운 A 다운. 얘 B야 B B 라스트 B야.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야. B 피살했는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A 밀 다운.
애쇼 필 애쇼 필 애쇼
야, 빠져봐 빠져봐. 폭 갈 것 같은데? 아, A 쪽이 뭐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대문 다운. A숏에 B숏.
피살 때 피.
대문 다운. 얘 B숏.
때 피 숫자에 숫자에 피살 숫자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캐리! 카펌이야! 아? 누나야. 이거. 존나 쉽잖아. 18K 3데스 2어시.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계산 다운. 여기 살았다.
나이스. 내리막 라플 있었어.
삐었다.
나이스.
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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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A구들, A구들, A구들. 하나 필이고.
하다.
나이스.
필다운, 필다운, 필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개방, 개방 뭐대디야?
개방.
아, 개방 씨발 뭐 한 마리 야 뒤질래?
아, 좆됐다.
반장 온 거 다운이야, 다운이야.
반지 들어가는 사운드. 나이스. 아, 나 개방 갈게, 내가.
야, 베란다 스나, 베란다 스나, 얘들아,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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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
개방 왔어, 개방 왔어?
베란다 스나. 아,
에롱 스나 있어.
앉아줄까, 누나?
베란다 스나야, 베란다 스나. 아니, 나, 앉아볼래? 여기 앉아볼래? 베란다 스나 다운.
나이스.
에런클, 에런클, 에런클.
나이스, 에롱 다운. 에롱클, 에롱클, 에롱클. 우리 B 들어왔다.
나이스.
나이스. 얘도 P 조심. P50. 나이스.
나이스.
보민이나 BJ 맞구나.
아! 누나야, 이 새끼야.
예?
특이지? 야, 얘들아, 계산 진짜 천천히 먹어봐.
설지 아직도 설지 스나 아직도.
헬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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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야, 얘들아,
제발 삐개줘,
살, 살, 살.
스나 없다,
삐개줘.
아, 씨발, 이걸 진짜.
스나.
어허.
형 빠져봐. 형 빠지고 뒤에 봐봐. 잉? 야야, 그대로. 판타즘 피반.
뒤치기 몰라. 뒤치기 조심.
야, 계산.
제3, 제3 라플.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다운, 다운.
제3 다운.
3대3이야, 천천히 해봐.
A 설대, 탑바퀴 라플, 탑바퀴 라플 나와 있어. 에롱, 에롱 쪘다. 에롱 죽었다.
야, 얜 뭐야. 아, 씨발. 아, 오는 거 먹으라니까! 아! 승급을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진짜.